오늘은 여러 개의 동영상을 합치는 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어제 동영상을 자를 때 사용했던 MP4Tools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할 겁니다. MP4Tools를 설치하면 바탕화면에 MP4Joiner와 MP4Splitter가 생기는데요. MP4Joiner를 이용하면 아주 쉽게 동영상을 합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다운로드와 설치 방법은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사용법만 보여드릴게요. 바탕화면에서 MP4Joiner를 더블 클릭해 줍니다. 이제 여기에 동영상 파일들을 불러올게요. 어제 이 파일을 이렇게 여러 개의 파일로 분할해 놨는데요. 얘네들을 한 개로 합쳐 보겠습니다. 자, 합칠 파일을 모두 선택한 후에 drag and drop으로 끌고 오시거나 비디오 추가를 클릭하고 해당 위치로 들어가서 파일들을 다 불러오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파일을 불러왔습니다. 이제 합치기를 클릭하면 저장할 위치를 선택하라고 나오고요. 파일명을 지정할 수 있어요. 자, 여기다가 한글로 적어볼까요? 결과물 저장. 작업이 끝났습니다. 그런데 파일명이 결과물이 아니고 물결과라고 표시됐네요. 이건 버그 같습니다. 자, 결과물과 원래 파일 크기를 비교해 볼게요. 원본 파일의 크기는 592MB, 결과물의 크기도 592MB. 자, 파일을 재생해 보면
네. 녹화 같은 때 운전해야 돼요?
정상적으로 재생이 되고 있죠.